예정된 지도자는 모든 미래를 꿰뚫어 보고 있어. 준비된 지도자, 수십 년, 수천, 수억 년 전부터 이 순간을 준비해 왔어. 암인데 이 암은 독인가 약인가요?
독.
독. 응?
독도 되고 약도
이게 육체적으로는 독이야. 그래 안 그래요? 정신적으로는 뭐예요?
약.
약이 되잖아. 그래 안 그래? 그래서 독과 약은 자기에 의해서 결정이 되는 거예요. 자기가 그걸 약으로 받아들이면 아무리 재앙도 약이 되고, 그걸 불행하다고 느끼는 사람은 스트레스가 돼가지고 그 사람의 건강을 망쳐버리고, 그러니까 독과 약을 구분하는 걸 젊은 애들은 몰라요. 그래서 조그만 애들한테 학교 가서 왕따를 당하면 자살해버려요. 응. 왕따가 독일 수도 있고 약이 될 수도 있어. 응?
변독이야.
응?
변독이야.
그렇지. 그러니까 우리가 판단 기준이 이 암에 걸려가지고 인생을 비로소 깨달은 사람이 있어 없어요?
없습니다.
이래가 강원도 가가지고 조용히 식생활도 바꾸고 식습관도 바꾸고 정신도 수양하고 뭐 이래 병도 고치고 이래가지고 이 사람이 노후가 아주 좋아진 사람도 있고, 이걸 안 걸리는 통에 그냥 맨 먹어 샀다가 뭐 별 볼일 없이 인생의 느낌도 없이 편안하게 살다가 죽는 사람은 또 있죠.
병도 고치고.
그죠? 그래서 이거를 우리는 암이라는 것이 육적으로는 독이야. 우리 정신적으로는 약이 될 수도 있고 또 이것도 또 독이 될 수가 있어요. 두 개다. 그래서 그 독약이 상당히 많아. 계정혜가 이렇게 있으면 세 가지 인간이 마지막으로 배워야 될 사막인데, 이 계는 지키게 되면은 계에는 향기가 있어요, 없어요? 향기가 있죠? 정에도 향기가 있고 해도 향기가 있어요. 근데 이거는 이 향기는 십리밖에 못 가. 이 향기는 백리를 가요. 이 향기는 천리를 가는 거예요. 그리고 이 향기는 10년을 가는데 이 향기는 100년을 가고 이 향기는 세월이 무궁해.
영원히.
영원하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석가모니가 계를 지키고 정향을 하고 혜를 지킨 사람이야. 그러면 그 사람은 수천 년, 수만 년 가도 석가모니 향기는 계속 세상에 돌아다녀. 예수가 술 퍼마시고 나쁜 짓 한 사람 아니잖아요.
그 예수가 계를 지키고 이거 하고 이건 어떤 종교 어떤 관계가 없어. 그 사람의 이름은 계속 세상 사람 입에 오르내는 거야. 그 사람이 진짜 도인이다. 그 사람이 아주 진리를 설파한 사람이다. 그 사람이 이스라엘의 영적 지도자다. 세계적으로 그 사람의 향기는 나가는 거예요. 그래서 이 향기가 이 계와 정과 해는 이 향기가 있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사람이 100년을 못 사는데 이 정향까지만 사는 것은 너무 사람들이 이 짧게 살면서도 향기는 무한대로 남길 수가 있다. 예를 들어서 음악을 하나 만든 베토벤이라는 사람이 음악을 만들 때 이 정신으로 만들었을까요?
대중.
이걸로 만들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거는 영혼인데 이거는 정신이고 이거는 마음인데 베토벤은 영혼의 소리를 만들었어요. 그러면 이거는 뭐예요? 영혼이 가는 거예요. 베토벤의 음악은. 오래 가는 거지. 계속 가는데 자기가 마음으로 야 요거 노래 만들어서 돈 좀 벌어보자. 요거 작품하면 돈 되겠다. 이런 마음이 들어가면 그는 영혼이 아니야. 자기가 그냥 막 쉐리 그게 곡에 미쳐놓으면 이 영혼에 영혼이 남는 음악을 하나 만들겠다. 그 인류에게 유한이 되고 들으면 용기가 생기고 이런 정신의 노래를 하나 만들겠다. 그러면 이렇게 되는 거고, 내가 돈 벌어서 잘 살겠다. 그러면 요렇게 음악을 만들어서 요새 저작권 받아먹고 하는 사람들 있잖아. 응? 그럼 그거는 노래가 한 10년도 못 가. 한 1, 2년 가다가 사라져요. 그래요, 안 그래요? 그래서 이와 같이 모든 것이 차이가 있는 거예요. 불교에서는 모든 염불을 할 때 계향, 정향, 혜향, 해탈향, 해향, 해탈. 이 해탈이 실제 해탈향이라는 건 이제 이거보다 차원이 이제 높은 거예요. 해탈향. 그 다음에 해탈, 이게 이제 해탈 지견향이 있지, 그죠? 해탈 지견향. 이거는 이제 어느 경지에 있는 향기냐면 이거는 성자의 위치에 있는 거지. 그래서 이거는 인간들은 상상할 수가 없는 향기야. 그러니까 여러분들한테 이야기할 필요가 없지. 그러니까 계정혜위에는 해탈과 해탈지견이 있다. 해탈은 회향도 버리는 거예요. 회향마저도 없는 거야. 이 음악도 필요 없는 거예요. 목탁 한번 땅 치면은 그냥 온갖 비밀이 그 안에 다 있어 그냥. 그리고 입에서 막 욕을 하는데도 그 악의 베토벤 그 영혼의 음악은 못 들어와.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원효가 이것도 깨닫고 요것도 깨닫고 요것도 깨달았어. <laughs> 회향도 아는 훌륭한 중이야. 그래서 사명대사하고 둘이서 가다가 중국으로 공부하러 가다가 그 해골 물 먹은 거 알잖아요. 그 절에 내가 어릴 때 있었어. 그 절에. 그게 저기 소요산 자재암이야. 소요산 자재암으로 중국을 가다가 그 원효대사가 소요산 자재암에서 그 동굴이 있어요. 박혜진 그 동굴 봤지?
네.
그 큰 동굴에 원효대사하고 그 서산대사, 사명대장이 거기서 누워 자기를 했어. 사명당이 아니고, 에? 서산대사. 그런데 거기서 누워 자려고 하다가, 아니, 원효대사가, 그때는 대사가 아니지.
목이 말라.
목이 말라서 그 이제 밤에 자다 보니까 물그릇이 있어요. 그러니까 잠중이니까 그게 물그릇이라는 물을 먹었는데 아침까지 참 소화도 잘 되고 잠도 잘 잤어. 근데 아침에 딱 일어나 보니까 해골, 자세히 보니까 이게 사람 해골을 절반을 잘라가지고 그릇을 만들어 놓은 거야, 이게. 그러니까 그 물바가지가 자세히 보니까 그게 해골이야. 그래서 아니, 이거 사람의 해골을 가지고 물바가지에다 물을 떠놨어, 이렇게. <laughs> 그걸 먹었다는 걸 알고 나니까 구토가 나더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구토가 나니까 원효가, 야, 내가 누워 잘 때는 구토가 안 났는데 내가 이걸 해골 바가지라는 말을 마음을 먹고 난 다음에부터 왜 구토가 나냐.
수능시험 없어지고 등록금도 없어지고 사교육이 사라지니 교육 환경 좋아지네. 소득세만 납부하면 모든 세금 사라지고 공공요금 지원되니 가정 살림 좋아지네. 살기 좋은 우리나라 기호 8번 허경영.